자, 오늘은 어, 구 단원입니다. 구 단원. 구십 페이지의 구 단원을 지금부터 영상 촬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일단 목표는 일단 진도를 빨리 빼야 되기 때문에 구 단원 전체를 놓고 일단 요렇게 진도를 나갈 거니까요. 어, 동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쌤이 써주는 거 정리들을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문제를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풀어오시느냐, 어, 구십팔 쪽까지 구 단원 전체를 다 풀어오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구십 페이지 첫 번째 이야기, The Perfect Hat입니다. 자, 완벽한 모자. 자, 그럼 완벽한 모자를 지금부터 이제 뭐 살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찾으려고 하는 건지 뭐 아무튼 뭐 기타 등등 얘기인데 일단 한번 쭉 읽어 내려가 볼게요. 자, Joseph and Hank. 조셉과 행크는 are at the mall. 몰은 가게란 뜻이죠. 가게에 있습니다. They sit on the bench. 그들은 벤치에 앉아, 앉고 그 다음에 watch shoppers. 구매자들이 walk past, 지나가는 것을 봅니다. 자, 우리 그 문법 시간에 했던 거 어, 일단은 지금 이게 유닛 나인이죠. 나인이고 지금 첫 번째 이야기를 내가 뭐를 설명할 거냐면은 자, watch, 그 다음에 shoppers, 그 다음에 walk past 이런 뜻인데, 자, 거기 주어만 지금 빼놔놨는데 뭐 설명 문법 하나만 얘기할게요. 자, 우리 watch라 하는 게 우리 오형식에서 배웠었던 지각 동사에 해당이 되고 지각 동사에는 뭐 see라든지 뭐 look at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hear, 그 다음에 뭐 listen to 이런 것들이 지각 동사로 많이 들어간다 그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는 목적격 보어로서 동사 원형을 지금 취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나가는 것들을, 구매자들이 지나가는 것, 지나가는 게 구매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나가는 것을 앞에 주어인 얘 아이들이 봤다 이런 얘기입니다. 벤치에 앉아서 이제 본다 이런 얘기예요. I'm normal. 나 평범해. Said Joseph 합니다. 조셉이 평범하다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sighing loudly 하면서 시끄럽게 흐느끼면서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yes, says Hank. 어, 맞아. 행크가 이렇게 말해요. You are. 너 참 평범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But that's a good thing, isn't it? 합니다. 자, 부가의문문 나왔으니까 이렇지 그렇지 않아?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야, 그게 좋은 거지 안 그래? 이런 뜻이에요. I guess so. 어, 내가 생각할 땐 그렇긴 한데 but I'm too normal. 나는 너무나도 평범해 라고 얘기합니다. 자, 전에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요 too라는 표현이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자, 첫 번째는 뭐뭐도 또한, 뭐뭐도란 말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는 너무, 뭐뭐한 또는 뭐뭐하게, 요렇게 끊을게요. 뭐뭐하게 뭐 이런 뜻으로 얘기하는데 여기서 이 너무라고 하는 것은 다소 이제 부정적 의미가 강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너는 키가 너무 커서 내가 너를 때릴 수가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목이 너무 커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거. 그래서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나중에 이제 to부정사 때 우리 too to에 관련해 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자, I'd better, would better, would rather 가죠. would rather 뭐뭐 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얘기하는 거. 자, 이 I'd 아, I'd better, I'd rather인가요? 아, 미안합니다. I'd rather죠. 자, I'd rather의 이 풀어서 쓰는 표현은 I would rather 요런 표현입니다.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이런 뜻이에요. 뭐 하는 게 낫겠다. Be interesting. 나 좀 흥미로운 게 좀 낫겠어. 그래서 let's go to the hat store. 그래서 모자 가게 한번 가보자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But 그렇지만 you are already wearing a hat. 야, 너 이미 지금 모자 착용하고 있잖아. It's a nice hat. 그거 멋진 모자인데 왜? 이렇게 얘기합니다. I don't want a nice hat. 나는 멋진 모자를 원하는 게 아니야. I want an interesting hat. 나는 뭔가 흥미로운 모자를 원해. 그럼 우리가 여기서 흥미로운이라고 하는 표현은 약간 좀 어떤 느낌이에요? 이거랑 지금 반대되는 표현이 지금 normal, 평범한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은 special이라든지 아니면은 unique 뭐 이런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특별한 모자를 원했어. 그래서 그들은 go to the hat store, 모자 가게에 갔어요. And Joseph immediately, immediately 한 말은 즉시란 뜻이에요. 즉시 begins trying on hats 합니다. Trying on. 자, try 다음에 on이 나오게 되면은 뭐뭇을 입다. 또는 뭐 다른 말로 뭐뭇을 입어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모자를 입는다 하진 않겠죠. 모자를 쓴다 한 게 맞으니까. 그래서 모자를 한번 써보기 시작합니다. First, he puts on a pink hat. 그는 핑크색 모자를 이렇게 써요. Put on도 마찬가지예요. Try on이랑 같은 뜻인데. 자, 어떤 모자? 괄호 쳐주세요. That sparkles in the light 갑니다. 일단은요, 내가 요거 그 that 동그라미 치고 또 한 번 더 써주세요. 관계 대명사라고 일단 쓰고요. 자, 이래 놔놓고 that을 쓰고 난 다음에 sparkles 합니다. sparkles. 자, sparkle 하는 표현은 빛이 나다 뭐 이런 뜻이에요. 빛이 나다, 뭐 광채가 나다, 반짝거리다 뭐 이런 뜻인데 sparkles 그 다음에 뭐라 나와 있죠? In the light. 빛에 반짝거리는 이런 어떤 모자를 이제 착용하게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관계대명사 잠깐만 맛배기로 설명할게요. 자, hat라는 품사가 명사입니다. 근데 이 that이 뭐냐면 방금 내가 관계대명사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거를 일종의 다리 역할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모자는 모자인데 어떤 모자냐? 빛 속에서 빛이 나는 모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왜 써주냐면은 앞에 나와 있는 어떤 명사, 예를 들면은 뭐 정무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명사를 딱 써놔 놓으면은 그 뒤에 어떤 정무규에 대한 어떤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해주는 말이 길어질 때 그렇게 쓰는 게 관계대명사입니다. 일단 그렇게만 알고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아, it's too big, says Hank. 아, 너무 커 라고 행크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조셉이 puts on a wide hat made of straw 하죠. 자, 여기서 made도 앞에 잠깐 끊어주세요. 자, 여기 지금 조, 조셉이라고 해놔놓고 J로 가겠습니다. 그냥 그 다음에 puts on a wide hat, puts on a wide hat. 요까지만 얘기하면은 그냥 넓은 모자를 착용한다. 요까지 맞거든요. 근데 뒤에 made가 들어갔는데 이 made는 하나 적어 놓으세요. 동사 과거형이 아니고 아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완료 배우고 있으니까 과거 분사인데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wide hat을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만들어진이라고 이렇게 해놔놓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그러니까 밀짚으로 만들어진 이 모자, 어떤 모자인지 알겠죠? 밀짚 모자 되게 큰 거 있잖아요. 그래서 he puts on a Viking hat with horns. horn이란 말은 뿔. 그래서 뿔이 달려있는 바이킹 모자도 한번 써봅니다. He even puts, 그는 심지어는 또 어떤 모자를 쓰느냐? 끊어주세요. With plastic fruit on it. 그거 뒤에 플라스틱 열매가 있는, 그러니까 과일 중에서 왜 이게 모조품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과일 있는 모자도 한번 써봅니다. 그랬더니 행크가 웃고 또 웃어요. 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보고 웃지 마세요. 근데 지금 보고. 자, none of these hat, 아, none of those hat. 야, 그 모자들 전부 다 none 했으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re not right for you. 너에게 right 하지 않다. 너에게 적절하지 않다. 니한테 안 맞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가 말하기를 here, try this one. 이거 한번 써봐 라고 얘기합니다. this 다음에 one이 뭐냐면은 hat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자. 그러니까 특정한 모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종류의 모자를 얘기하는 거죠. He hands Joseph a plain, plain blue ball cap 합니다. 여기서 hands란 단어는 우리 수여동사로 얘기할 때 건네주다 이런 뜻이에요. 약간 패스랑 비슷한 뜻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그는 조셉에게 평범한 파란색 그 야구 모자를 줍니다. It's a hat. 그것은 바로 그 모자였어요. 조셉이 착용하고 있었던. 뭐 할 때 they walked in the store. 그들이 가게로 걸어 들어왔을 때 착용했던 거. 그럼 뭐예요? 아까 저 위에서 야, 너 모자 있잖아 이거 얘기하는 거. 그 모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그 다음 문제 넘어갔죠. 자, he gazes into the mirror. 자, gaze into 하면 어디 안을 들여다보다, 이렇게 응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 어디를 들여다봅니다. The mirror for a while, for a while 끊어주고 얼마 동안 거울 속을 들여다보니까 finally 마침내 he begins to, begins to smile. 그래서 그는 웃기 시작해요. It's perfect! 라고 그가 말을 하죠. 여기서 그는 조셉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I agree, says Hank. You're interesting just the way you are. 하죠. Just the way you are. 밑줄 그어주세요. 이게 뭐냐면은 단지 너의 있는 그대로라는 뜻이에요. 단지 너의 있는 그대로. 어, 선생님 나 이거 썼는데 지우면 안 돼요. 나 지금 동영상이에요. 그러니까 멈춰놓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우리 지금 그 구 다시 일에 나온 perfect hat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방금 쌤이 썼는 것들은 어떤 구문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놔놓고요. 정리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하고요. 오른쪽 문제 한번 같이 몇 개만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자, what lesson can you learn from the passage? 이 글로부터 당신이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가? 결국은 특별한 걸 백날 이렇게 저렇게 찾았다 하더라도 결국은 평범한 게 결국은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얘기하는 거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그냥 본인 스스로를 믿어라. 그런 있는 그대로를 봐라. 이런 말이 여기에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토대로 하니까 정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자, 하나 적읍시다. A. Don't be afraid to try new things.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얘기고, B번은 안 하는 것보다는 늦는 게 낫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는데 아, 늦어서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거보다는 차라리, 아니 그게 더 차라리 낫다는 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 아, 늦어서 안 할래 이거보다는요. 알겠죠? 그 다음에 C번은 네 친구에게 <laughs> 친절해라. 지금 친구한테 싸가지 없는 짓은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D번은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당신 스스로를 믿어라. 이런 얘기니까 정답은 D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까지만. 자, complete the sentence to summarize the passage. 이 글을 요약하는 데 있어가지고의 어떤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after trying on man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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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에서. 자, 아까 많은 blah blah를 trying on 했다. 그럼 trying it on 했다는 건 뭐라 그랬죠? 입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은 뭐를 입어봤다는 거예요? 뭐를 착용해봤다는 거예요? 뭔가 조금 특별한 거, 흥미로운 거, 이런 뭘 모자를 착용해봤다 그랬으니까 거기에 들어갈 말은 interesting hats가 되겠고, 그래서 조셉은 깨닫게 되기를 그가 그 스스로의 뭐를 착용했을 때, 아까 우리 평범한이란 말 썼잖아요. 그죠? 평범한 뭐였죠? 그렇죠. plain. 요거를 우리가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나머지 세 문제는 그 직접 여러분들이 풀어서 내한테 검사 맡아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 구십이 페이지에 나오는 Tiny frogs 하는 표현, 요거를 일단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tiny frogs. 손가락 보니까 지금 손톱만큼도 안 되는 깨꼬락지를 얘기하는 거죠. 자, 개구리. 자, there are millions of animal species on the on our planet. Our planet. 우리 보통 planet이란 말이 나오면요, 특정한 행성 얘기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지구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지구상에는 동물들, 그러니까 millions of 하면은 이게 그냥 수백만인데 이걸 수백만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그냥 많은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동물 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new ones are constantly being discovered 하는 new ones 하는 이 ones가 ones 뭐냐면은 animal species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동물 종류들이 constantly, 적으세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이런 뜻이에요. 끊임없이 being discovered 한다는 얘기는 자, 뭐가 되고 있다? 발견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아직 수동태를 안 배워서 그러는데요. 어, 하나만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자, be동사 am, are, is는 우리 초반에 이거 약속했던 겁니다. was나 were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동사 형태 중에서 ed나 불규칙 요렇게 들어가게 되면 해석이 뭐뭇이 되다 또는 뭐뭇이 지다, 뭐뭇이 받다. 내가 요렇게 해석하자고 약속했던 거 기억나죠? 어, 이거 초반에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요걸 조금만 더 풀어서 얘기하면은 자, be동사 다음에 being 하는 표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동사 ed나 불규칙이 나오면은 요렇게 하나 적어 놓으세요. 뭐뭇이 되고 있다. 요렇게 하나 적읍시다. 자, 이게 무슨 설명이냐면은 거기 아까 두 번째 문장에 new ones 해놔놓고 are 그 다음에 constantly 빼게 되면은 뭐예요? are being discovered 요렇게 되죠. 그러면은 보세요. 아까 be동사 요렇게 얘기했고 being 요렇게 내려왔죠. 그 다음에 ed 요렇게 내려왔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뭐뭇이 발견되고 있다. 뭐뭇이 발견되고 있다. 발견되고 있다. 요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예를 들어 이천십오 년에 과학자들이 found 발견하기를 일곱 개의 new frog species 새로운 개구리 종류를 in the Brazilian rainforest 그러니까 브라질의 열대 우림에서 발견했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A번에 지금 빈칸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될지는 일단 모르겠지만 한번 놔둬보고요. 처음에 뭐가 나와요? First of all 나옵니다. 네모 쳐주세요. 무엇보다 먼저 이런 뜻이에요. 무엇보다 먼저 they are tiny. 그것들은 작습니다. They are less than a, a centimeter long. 일 센티미터보다도 덜 돼요. 그럼 일 센티미터보다도 작다 이런 얘기죠. 우리 비교급 배웠으니까 less 동그라미, than 동그라미 같이 쳐놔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that's just smaller. 그것은 더 작아요. 뭐보다? Than the nail of your thumb. 그러니까 thumb은 엄지손가락. 그래서 너의 엄지손가락에 있는 손톱보다도 더 작아요. Secondly, 두 번째로 they live on top of mountains in the rainforest 합니다. 그것들은 live 사는데 on top of mountain 하면 산의 제일 위를 얘기하니까 산 정상에 살아요. In the rainforest 어디 있는 열대 우림 지역에. 마지막으로 they often 그것들은 종종 hide beneath fallen leaves 하죠. beneath 하는 표현이 뭐였죠? under랑 비슷한 표현이죠. 뭐뭐 아래에. 그러면 뭐뭐 아래에가 들어갔으니까 뒤에 뭐가 나오죠? fallen leaves 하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떨어진 잎들. 다른 말로 한자 잠깐 섞어서 얘기하면 낙엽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낙엽 밑에 낙엽 밑에 살아요. On the forest floor 하면은 조금 열대우림 바닥에서 이렇게 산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게 지금 A하고 연관되는 말이 뭐가 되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야들이 뭐예요? 일단 작고 그 다음에 뭐예요? 산 꼭대기에서 살고 열대우림 지역, 그 다음에 낙엽 밑에 산다 하니까 얘들의 뭘 얘기하는 거예요? 특성을 얘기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번 다시 한번 볼게요.
뭐 특성을 얘기하는 것도 물론 있긴 하겠지만은 어 다른 것도 뭐가 있을까요? 작으니까, 그 다음에 산 정상에 사니까, 그 다음에 뭐 떨어진 잎에 사니까. 자, 공통적인 건 뭐예요? 일단 작고, 그 다음에 산 꼭대기 우리 올라갈 일 없죠. 그 다음에 떨어진 잎이라 떨어진 잎 아래에 있다 했으니까 낙엽을 우리가 밑에 막 들춰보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죠? 그럼 보인다는 얘기예요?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잘 안 보인다 이런 얘기죠. 그럼 그 이유가 거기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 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어떤 문장이 A에서 가장 적합하게 보이는가? A. How could the frogs survive in the rainforest? 어떻게 열대우림에서 개구리 그 개구리들이 사는가? B. 왜 과학자들은 이러한 어떤 개구리들을 예전에는 알지 못했는가? 그 다음에 C. What have scientists? 왜 과학자들은 have done nothing? 우리 배우는 현재 완료예요. To keep the frog species alive. 그 개구리 종류를 살, 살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뭘 했는가? 자, 과학자들이 얘를 살려두려고 뭘 했는가 하는 말은 뭐예요? 그 전부터 알았다는 얘기죠. 그 전부터 알았으니까 어 얘들 소중하니까 소중하게 다뤄야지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그 다음 D. 왜 일곱, 일곱 개의 이 새로운 개구리 종류들이 작은가? 왜 작은가? 그것들은 작다. 이런 말이 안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D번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A번 아니면은 B번밖에 안 되는데 아까 얘기했죠? 작으니까 잘 안 보이고 산 꼭대기 우리 잘 안 올라가니까 잘 안 보이고 떨어진 잎을 우리가 뒤져볼 일이 없기 때문에 잘 안 보이고 그러면은 답은 뭐밖에 안 돼요? 그렇죠. B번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계속 내려갑시다. The seven species are closely related. 자, 이 일곱 개의 종들은 are closely related. 자, closely는 여기서 가까이란 말이고 are 다음에 related 이렇게 들어갔죠. 이 relate라는 단어는 원래 뜻이 뭐냐면 뭐뭇을 관련시키다라는 뜻인데 지금 문장 구조를 보세요. 비동사 나오고 방금 얘기했던 이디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해석이 뭐예요? 되다, 지다, 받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통으로 얘기하면은 뭐예요? 뭐뭇이 관련되다. 뭐뭇이 관련되다 이런 뜻이고 이 relate라는 어, ed 그대로 쓸게요. 요거랑 비슷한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게 뭐냐면은 linked 한 거. 여러분 인터넷 왜 그 화살표에 손가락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클릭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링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산들은 아, 아니구나. 자, 그 다음에 but each one live each one lives 각각의 그 개구리는 lives on a different mountain, 다양한 산에서 lives 살게 되는데 이러한 산들은 are covered in a low clouds 하죠. 낮은 구름에 are covered 덮는 거예요, 덮인 거예요. 덮여 있는 거죠. 그리고 are much cooler 훨씬 더 춥대요. 아니, 시원하대요. 뭐보다? The forest below 그러니까 숲 아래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Therefore 네모치고 따라서 각각의 type of frog 한데 type of 하면은 뭐 어떤 어떤 종류란 뜻이고 type of frog라 하면은 개구리 종류인데 각각의 개구리 종류는 stays on its own mountain, 그것 스스로만의 어떤 산에서 머무르게 되어요. 그리고 this has caused them, 이것이 그들을 뭐하도록 야기했다. Evolve differently over the years 가죠. Over the years는 끊어주고 여러 해 동안 이런 뜻이고, 자, 요 문장도 잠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 현재 완료를 적용해 줘야 돼요. This has caused. 자, 그러면은 has가 가지다 먹다 아니라 그랬죠. 이렇게 얘가 나오고 요렇게 같이 나오게 되면 무조건 뭐뭐 했다라고 내가 그냥 해석하는 게 제일 속 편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원인을 제공했다. 뭘 원인을 제공했다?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와요? 그것들을. 그럼 여기서 그것들은 뭐예요? 개구리들을 얘기하는 거죠. 개구리들. 이 개구리들이 to 뭐 하도록 했다. 아까 뭐라 그랬죠? To evolve라 그랬죠. Evolve. 이 evolve라는 표현은 무슨 뜻이냐면은 진화하다 이런 뜻이에요. 진화하다. 진화하다. 알겠죠? 그래서 진화합니다. 어떻게? 다르게 수년 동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모든 개구리들은 brightly colored 하니까 자, all colored 또 나왔죠? 지가 색깔을 입힌 게 아니라 색깔이 입혀진 거예요. 그러니까 밝게 색칠이 되어져 있습니다. One species is orange with blue spot. 걔가 blue spot 하는 거는 파란색 점. 그래서 파란색 점과 함께 있는 오렌지 색깔이고요. 지금 이 개구리는 맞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while 반면에 세모칩니다. While 반면에 또 다른 개구리는 has a brown body, 갈색 몸에다가 and a yellow head 가죠. 갈색 몸인데 머리가 노란색이래요. 자, 이러한 색깔들은 warn predator 갑니다. Warn 무슨 뜻이에요? 경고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뒤에 predator가 나왔으니까 뭐예요? 포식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predators 해서 포식자들. 포식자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포식자에게 경고를 하는데 뭘 경고해요? That the skin of frogs, 그 개구리의 피부가 뭐하다는 거 네모칩니다. Poisonous. 독이 들어가 있는 이런 얘기예요. 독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떤 것들을 보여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 먹으면 너 죽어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한 because they are so small, 그것들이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이 개구리들은 have fewer fingers 갑니다. Fewer. 자, fewer. Few는 여기에서 적은이란 뜻이에요. 근데 few에다가 er이 들어갔으니까 더 적은이겠죠. 그러면 더 적은 손가락을 가지고 있더라. 그리고 발도 발도 가지고 있더라. 뭐보다? Than 세모치고 뭐보다? 정상 크기의 개구리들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정상 크기의 개구리들보다.
자, 그래서 과학자들은 excited about this discovery. 자, this discovery. 자, 이 발견에 관해서 매우 흥분했습니다. But 그렇지만 they are also, 그들은 또한 또 뭐 뭐 뭐 뭐 뭐 하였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오른쪽 B 오 번 한번 볼게요. 오 번에 A, annoyed는 적으세요. 화가 난 또는 성가신 이런 뜻이고 B번은 논란이죠. 당연히 disappointed는 실망한, 그 다음에 worried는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이 뒤에 어떤 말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떤 나오, 어떤 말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the tiny frogs are very sensitive. sensitive란 말은 민감한. 그래서 이 작은 개구리들은 매우 민감합니다. 어디에? To temperature changes라고 해서 온도 변화에 민감하대요. 그래서 만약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가 causes temperatures, 그래서 어떤 온도의 원인을 제공한다면 무슨 온도? In the region to rise 하죠. rise, 올라가는 거. 그럼 그 지역에 상승하는 온도를 야기한다면 they might not survive. 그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작은데 어디 산다 그랬죠? 산 꼭대기 산다 그랬죠. 산 꼭대기 사는 지역은 일단 춥잖아요. 그죠? 약간 상대적으로 좀 더 추우니까 그 지역이 만약에 지구온난화 돼가지고 따뜻해지면은 거기는 개구리들이 살겠습니까? 죽겠습니까? 그렇죠. 일단은 뭐 죽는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든지 아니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과학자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A. 아이씨, 사라지네. 아이, 짜증나. 이겁니까? 아니면 어, 사라져, 놀라워, 이걸까요? 아니면은 에이, 사라지네, 실망이야. 아니면은 어, 사라지네, 우리 한번 정말 걱정한다. 뭐가 맞을까요? 지구온난화라는 말이 우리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지구온난화는 우리가 딱 생각할 때 긍정적인 느낌이 강해요? 부정적 느낌이 강해요? 그렇죠. 부정적 느낌이 강하죠. 그럼 부정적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B는 일단 탈락이에요. 그죠? 근데 일단 사라질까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걱정하는 말이 더 가깝겠죠. 그죠? 그래서 오 번의 답은 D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번하고 오 번의 내용은 우리가 이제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 일 번, 삼 번, 사 번도 직접 다시 풀어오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렇게 동영상 해주는 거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요거 갖고 해석시험 친다 그랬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놔 놓기 바랍니다. 알겠죠? 잠깐만 껐다 할게요.